네, 삼 학년 여러분, 삼각비 특수각 지난 시간에 디딤 영상을 찍었는데요. 한 번 더 복습하고 오늘 배울 내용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인, 코사인, 탄젠트에 대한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의 값을 한번 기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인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는 어떻게 지난 시간에 외웠나요? 네, 분모가 다 이분의였어요. 이분의, 이분의, 이분의. 분자는 일, 이, 삼 이렇게 기억하죠. 이분의 일, 사인 사십오 도는 이분의 루트 이, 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사인은 이분의 일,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루트 삼 요 형태로 기억을 하고, 코사인은 사인의 반대로 어, 외우면 되겠다라고 했었죠. 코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이고, 코사인 사십오 도는 이분의 루트 이, 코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일 이렇게 외웁니다. 기억납니까? 그 다음에 탄젠트 사십오 도 요 가운데를 기준으로 일을 두고 탄젠트 삼십 도와 탄젠트 육십 도는 역수관계라고 기억을 했습니다. 그래서 탄젠트 육십 도 루트 삼이고 탄젠트 삼십 도는 그거의 역수 루트 삼분의 일. 유리화해서 삼분의 루트 삼인데 이렇게 기억을 하는 게 더 잘 외워질 것 같아서 우선은 요렇게 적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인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에 대한 요 값들은 다 기억을 하고 있고 영 도와 구십 도에 대해서는 얼마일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과서 이백팔 쪽에 보면 삼각비의 값을 구하는데 특수각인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 말고도 많은 각이 있기 때문에 그 각의 값을 어떻게 구할까, 일반각이라고 하는데요. 생각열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처럼 모눈종이 위에 점 O를 중심으로 하여 반지름이 일인 원을 그렸어요. 원을 그렸, 요 반지름이 일입니다. 그리고 각을 사십 도로 하는 선을 그은 거죠. 요 마주치는 점을 B라고 할 때 수선의 발을 내렸습니다. C. 자, 그러면 요게 직각삼각형이 이루어지고 우리는 어, 사인 삼십 도에 대한 값, 사십 도에 대한 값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죠. 요 직각삼각형에서 사인 사십 도는 S자를 그려서 빗변분의 높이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빗변분의 높이니까 오비분의 선분 비씨가 되겠죠. 선분 오비분의 선분 비씨입니다. 그런데 이 길이가 반지름인 일이니까 일분의 어, 분모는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한번 적을까요? 일분의 분자 선분 비씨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생략해서 선분 비씨가 되겠죠. 그래서 일부러 반지름이 일인 원을 그린 겁니다. 왜? 빗변이 일이 되도록, 즉 분모가 일이 되도록 잡으면 사인 사십 도의 값은 이 선분의 길이와 같아지죠. 사인 사십 도는 일분의 높이니까 그냥 비씨의 길이가 되는 겁니다. 코사인 사십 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코사인 사십 도는 C자를 써서 빗변분의 밑변입니다. 그런데 이 빗변이 일이기 때문에 일분의 하는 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일부러 일을 잡은 거고 분모 일 만들려고. 일분의 오씨가 되겠죠. 그래서 선분 오씨의 길이가 바로 코사인 사십 도의 값이 되겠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형태로 반지름이 일인 원을 그려서 사인, 코사인의 일반각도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방금 사인, 코사인의 값은 반지름이 일인 원을 그렸고 탄젠트 한번 보면 직각삼각형에서 요게 반지름이 일인 원이고요. 요게 빗변에 해당됩니다. 직각삼각형에. 그러면 사인 값은 빗변분의 높이니까 사인 x는 선분 비씨가 되는 거예요. 그냥. 그죠? 분모 일은 생략하고 그 다음 코사인 x는 빗변분의 밑변인데 일분의 오씨니까 그냥 오씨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직각삼각형에서 탄젠트 x는 밑변분의 높이죠. 그런데 오씨의 길이도 모르고 비씨의 길이도 모른다면 별 의미가 없는 겁니다. 왜 반지름 일인 원을 그렸냐면 분모 일로 만들어서 값을 쉽게 구하려고 그린 거거든요. 그럼 탄젠트는 다시 생각하면 빗변이 분모가 아니잖아요. 탄젠트 x는 밑변분의 높이입니다. 그러면 밑변을 일로 만들면 되죠. 이 조그만한 삼각형이나 그 다음 큰 삼각형이나 비는 같습니다. 삼각비는. 그래서 삼각형 오비, 비오씨와 삼각형 디오씨는 똑같은 삼각비이기 때문에 탄젠트 x를 밑변을 오씨로 안 잡고 오에이로 잡는 거예요. 왜? 오에이가 일이니까 밑변을 일로 만드는 겁니다. 탄젠트 x는 밑변분의 높이, 즉 일분의 에이디가 됩니다. 일분의 에이디니까 그냥 요 선분 에이디의 길이만 구하면 그게 바로 탄젠트 x 값이다 라는 의미가 되겠죠. 이러한 형태로 일반각도 충분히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 아닌 뭐 십오 도, 이십이 도 이런 값도 이 길이를 이용해서 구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교과서 이백구 쪽에 있는 거 하나 예를 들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사인 사십 도가 정말 얼마인가 궁금하다. 그래서 요 사십, 각도기를 재고 요 사십 도인 각을 쭉 그었습니다. 자, 그러면 사인 값을 보면 사인은 빗변분의 높이죠. 이 직각삼각형에서 사인 사십 도는 빗변분의 높이인데 일분의 요게 되니까 요, 기, 요, 요 길이만 구하면 됩니다. 그래서 눈금에 의해서 쭉 따라가 보니 영 점 육사더라. 어? 사인 사십 도는 영 점 육사구나.
되겠죠. 코사인 사십 도 한번 구해봅시다. 사십 도이니까 빗변분의 밑변인데 빗변이 일이니까 필요 없고 얘분의 요 길이가 됩니다. 그럼 이 점을 교점을 수선의 발을 쫙 내려서 모든 눈금을 읽어보면 영 점 칠칠 정도에 도달하더라. 그래서 코사인 사십 도는 영 점 칠칠이구나 라고 알 수 있는 겁니다. 탄젠트 사십 도는 탄젠트 사십 도는 밑변분의 높이죠. 그래서 분모를 일로 잡아야 되니까 이까, 요 조그만한 직각삼각형 말고 요까지 갑니다. 일분의 요 길이가 되겠네요. 그러면 선을 쭉 연장해서 끄면 일분의 이 길이니까 요 길이를 모는 눈금을 이용해서 읽어봤더니 영 점 팔사더라. 아, 탄젠트 사십은 영 점 팔사구나 라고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전체 일반각에 대한 표는 교과서 맨 뒤쪽에 다 정리를 해 놓았습니다. 자, 그러면 일반각에 대해서 사인, 코사인, 탄젠트의 값을 구하는 걸 해봤는데요. 그렇다면 영 도와 구십 도는 얼마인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죠? 자, 그러면 직각삼각형에서 우리는 요 각 A에 대해서 사인 A는 빗변분의 높이였습니다. 그럼 이 높이, 빗변이 일이면 일로 잡았을 때 사인 값은 요 높이에 해당이 되죠. 그럼 이 각이 점점 커진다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직각삼각형의 각이 점점 점점 높아진다면 요 각이 커지고 있어요. 지금 아까보다 커졌죠. 그러면 빗변분의 높이인데 요거는 계속 일이니까 그냥 두고 이 높이가 어떻게 됩니까? 점점 길어지죠. 즉 각 A가 커질수록 어떻습니까? 각 A가 아까보다 더 커질수록 사인 값은 어떻게 됩니까? 요 길이보단 요 길이가 길어지니까 점점 점점 길어지는 거죠. 커집니다. 커지다가 커지다가 자, 이 각이 점점점 커지다가 직각삼각형에 음, 그리면 이렇게 각이 점점 커져서 이렇게 붙어버리면 이 각이 점점 점점 커져가지고 이 빗변과 높이가 붙어버리면 직각삼각형도 아니겠지만 이렇게 돼버리겠죠. 그럼 각 A가 구십 도에 가까워지면 빗변분의 높이 하면 빗변분의 높이를 하면 빗변과 높이가 같아지잖아요. 그럼 일분의 일이 됩니다. 맞나요? 네. 그럼 얼마가 됩니까? 사인 값은 일이 되죠. 일. 네. 그래서 코사인 구십은 일. 아니, 아니, 사인 구십은 일. 그러면 이 각이 이제 반대로 점점점 작아져 볼게요. 작아지게 그린다면 자, 더 작아졌어요. 그럼 빗변분의 높이, 높이가 더 짧아졌네요. 그러다 더 작아져가지고 이렇게 이 각이 영 도가 돼버리면 빗변분의 높이, 높이가 없어요. 빗변분의 높이가 영인 거죠. 그러면 이 사인 값은 얼마가 됩니까? 영이 되죠. 즉, 이 각이 영 도이면 사인 값은 영이 됩니다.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 사인은 사인 영 도부터 구십 도까지 봤을 때 영에서 일까지 쭉쭉쭉쭉 커지고 있습니다. 코사인은 이 표를 외울 때 어떻게 외웠나요? 사인 값에 이 반대로 적었죠. 그러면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코사인은 당연히 여기가 제일 큰 수고 점점 작아지겠죠. 자, 정말 그런가? 이 각에서 한번 봅시다. 코사인 A는 빗변분의 밑변인데 요 각일 때는 빗변분의 밑변이에요. 그런데 이 각이 점점 작아져서 이렇게 딱 붙어버렸어요. 영 도가 돼버렸어요. 그러면 코사인은 빗변분의 밑변인데 빗변과 밑변이 같은 거예요. 빗변분의 밑변. 둘이가 똑같으니까 값이 얼마가 됩니까? 일이 되죠. 일. 그 다음에 각이 점점 커지면서 이게 구십 도로 점점점 커지면 이렇게 돼버리겠죠. 직각삼각형이. 그러면 코사인은 빗변분의 밑변인데 밑변이 없어요. 밑변. 빗변분의 밑변이 영이 돼버리죠. 그럼 코사인의 값은 얼마가 됩니까? 영입니다. 그래서 구십 도일 때, 코사인 구십 도일 때는 영이 되는 겁니다. 네, 이해됩니까? 네, 탄젠트는, 자, 탄젠트도 한번 그려보면 직각삼각형에서 탄젠트는 밑변분의 높이죠. 밑변분의 높이인데 영 도가 됐을 때 이렇게 딱, 딱 붙어버렸다. 그러면 밑변 있는데 높이가 없어요. 높이가 영. 영이 되죠. 그 다음에 각이 점점 커지면서 구십 도가 되면 이렇게 길쭉한 직각삼각형도 아닌 이렇게 딱 붙어버리는데 탄젠트의 값은 밑변분의 높이인데 밑변이 영인 거예요. 영분의 높이가 되죠. 네, 분모에 영이 될 수 있나요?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얘는 값을 구할 수 없이 끊임없이 커진다. 계속해서 커진다. 이렇게 기억을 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 이제 삼각비의 전체에 이 표를 기억을 합시다. 사인 영 도는 영, 사인 구십 도는 일, 코사인은 사인의 값의 반대로, 탄젠트는 사십오 도를 기준으로 일, 역수관계이며 탄젠트 영은 영, 탄젠트 구십 도는 계속해서 커지고 있는 상태. 네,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삼각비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